아니 나를 얼마나 칭찬해야 되는 거야 저거. 아니, 얼마나 칭찬해야지 성공하는 미션인 거야.
어, 내가 미션 있는 줄 몰랐는데.
타인이 말끔 단판에 말끔하다 양붙이기 미션 10,000원 어때요? 고멘 났어요. 혼돈이 고멘. 탄약이 단가 세다 세. 10만원으로 덥석할 거면서. 에이 그게 무슨 소리예요. 저 자존심이 있지. 가자. 무조건 해야지. 무조건 합니다. 아 저거 왜 이렇게 펀딩이 많이 붙는 거야?
행운에서 죽었으면
아니 뭐 하는데 못 붙는 거예요 대체. 아 좀 역할지도 모르겠는데. <laughs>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미안하다. 아 너무 수치스러워. 상상하니까 너무 수치스러워. <laughs> 아니 진짜 어떡하지. 정태 뭐? 난 나체로 발라서 주겠다 타요야.
여긴 정석대로 가자.
해봐.
오케이.
정태야 그 말로만 그러지 말고 나체로 한번 쳐봐 한번. 어? 나 안 할 거잖아. 못 할 거잖아 너. 은석아 미안하다. 은석아 미안하다.
와, 화이팅!
은석아 미안하다.
어떤 형이 그래?
은석아 미안하다. 자 게임을 하지 마루냥.
아, <laughs> 아, 좋네. 신선하네.
오.
마음껏 해?
감자는 안 보인다냥.
태형 귀엽네. 키우고 싶네.
오. 타요가 귀엽냥?
어,
그거 아닌 것 같다냥. 미안하다냥.
음.
미안하다냥.
아, 그거 혹시 미션,
어? 노르다냥. 노르다냥.
아, 자주 말해야 돼?
노르다냥.
자주 많이 말해야 되는 거야?
오, 살려줘라냥. 그래도 괜찮다냥.
왜 굳이 그런 거 말해야 돼?
타요가 구출하겠다냥. 오, 안돼 맞는다냥.
일본에 한 100마디 하기 있어?
오, 그래서 미안하다냥. 고 미안하다냥.
네.
고기야 사건 걱정하지 말아냥.
네.
자, 타요가 구출하러 갈게요냥.
음.
오, 고아이냥.
01만 안 맞으면 돼.
그런 거 안 만드냥. 오, 와, 미안하다.
별거리 01. 어, 그, 어, 어, 년.
좀 미안하다냥. <laughs> 진짜 미안하다냥. 진짜 미안하다냥.
우와, 살았다냥. 와!
줄?
타요 죽었다냥. 타요 큰일 났다냥.
응. 아, 이거 퓨리 바로 줄게? 어.
나이스 나이스 냥. 아니, 아니 노루가 이상한 데다가 걸었다냥.
아, 나한테 말하는 거야? 굳이 나한테 말한다고?
자, 걱정하지 마냥.
응.
근데 조금 그렇네냥. 와, 말도 안 되냥. 아니 뭐 저런 말도 안 되는.
나이스.
근데 죽었다냥 저거. 답이 없다냥.
어, 천천히 해야겠다. 플래시 썼고.
플래시 썼고 풀존재다냥. 환자가 다음 어그로인데 해독기 못 돌리고 어그로 따냥.
다리 돌려. 너 피해줄게.
타요를 치료해달라냥.
취소한다?
<laughs> 미안하다냥.
우리 무슨 거 해야 돼?
아? 무슨 거? 냥?
응.
다리의 도끼 내가 잡은 거 중고고냥. 그리고 삼지 회전목마. 삼지 회전목마 중고다냥. 한 85
응.
정도? 따냥.
그거 돌리고 구출 갈 수 있나?
해보겠다냥. 돌아가긴 하다냥. 자, 마중 빡세게 나왔구냥.
응.
어? 갈고리 뺐다냥!
네, 진짜?
미친 나이스다냥! 펜타 맞는지.
어, 아드가.
아, 말도 안 되냐. 어? 갈고리로 죽이려고 한다냥.
걔가
어떻게 한다냐?
하나.
사지, 나 사지. 타요가 사지 땄다냥. 사지가 땄다냥. 나 사지, 타요 사지 딴 중. 냥.
왜 그 세 번 안 말했던데? <laughs>
타요가 사지 딴 중, 냥.
뭐지, 반복 말하기도 있어?
<laughs> 땄다냥, 땄다냥. 빨리 와라냥.
오케이.
타요가 사지 대문 열었다냥. 자, 나간다냥.
오케이. 어, 형 되게 구출 되게 잘한다, 이거. 한 번도 공일 안 맞네?
자, 말끔하다 양무칙.
최선을.
자, 미션 클리어. 고맙습니다. 아우, 진짜. 야, 욕하고 힘들었다. 아, 진짜. 은성아 미안하다. 은성아 미안하다.
근데 얼마짜리였어?
아?
얼마짜리였어?
이거 3,000원.
그럴 리가 없잖아. <laughs>
<laughs> 그 무슨 소리야? 은성아, 그 무슨 소리야, 은성아. <laughs> 그 무슨 소리야?
3만 원이란 거지?
아, 아니. <laughs> 그 무슨 소리야, 은성아.
아니야, 귀여웠어, 괜찮아.
아, 좀 그러지 마, 은성아. 나 더 부담스러워, 아니 진짜.
귀여웠어.
더 쪽팔려, 진짜.
아, 개쪽팔려. 아, 앞으로 이런 미션 시키지 마세요, 진짜. <laughs> 진짜. 여러분, 저한테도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게 존재해요. 예? 예? 저도 자존심이 존재하고 인간의 존엄성이 존재해요. 여러분, 34살 먹은 남자가, 어? 아저씨가, 어? 어? 허벅지 벅벅 긁으면서 냥냥 이런 게 좋아요, 이게? 아니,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이런 거 왜 시키는 거야? 나 진짜 너무 내 자신에게 자괴감이 와요, 여러분. 그러면 안 돼요, 진짜.
예! 우리 함께 해보자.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쿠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난 냥냥.
고맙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